안녕하세요. 오늘 혁신과 창업. 오늘은 몽상가들의 혁신이라는 얘기로 좀 달나라 여행이나 별나라 여행 뭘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 이병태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지금 사실 앨런 머스크가 이번에 언론과의 전쟁을 벌였더라고요. 요즘 사실 뭐 지금 테슬라가 잘 되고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되어가나요, 테슬라?
테슬라가 뭐 어마어마한 적자를 내고 있습니다.
네.
테슬라는 그간 아주 고급 스포츠 자동차에 경쟁하는 전기차를 만들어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비싼 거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가내 수공업 정도로 대수가 작았어요. 한 대 가격이 워낙 높으니까요.
아, 뭐 람보르기니나 이런 것처럼 수공업으로.
그래서 다 1억 몇천만 원 뭐 이렇게 되는 차들을 만들었으니까요.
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이 작죠. 그래서 실리콘밸리에 크게 성공한 CEO들이 뭐 아주 스포츠카의 성능에다가 친환경 전기차를 타고 다닌다라고 하는 과시욕 이런 거에 대한 시장을 노렸는데,
네네. 어, 네. 네. 네네.
이제 이게 큰 시장에 들어간다고 그래서 처음으로 모델 3라고 하는 거를 대중적으로 한 3천만 원대 자동차를 내놨죠.
네. 네. 한국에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모델
예, 그거를 예약 주문을 했는데 전 세계에서 어마어마한 예약이 이제 쏟아졌어요.
네. 그렇죠.
저는 자동차를 그렇게 또 주문 미리 돈 <laughs> 예약금 받고 주문 생산하는 거에 대해서 참 특이하다 생각을 했는데, 문제는 그거 생산이 지금 계속 지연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테슬라가 대량 생산의 그 경험이 없는 회사예요.
아, 네네. 아, 아, <laughs> 그렇죠.
그래서 이게 우리는 이게 제조업에 대해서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아, 예.
근데 이제 자동차 같은 거는 안전 문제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대두되고, 대량 생산하는데 처음 만든 자동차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나만 잘해가지고도 안 돼요. 하청업체들이 그 품질의 제품을 제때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하청업체를 개발하고 이런 것들을 아마 앨런 머스크는 그런 대량 생산의 경험이 있는 창업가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아,
그래서 너무 쉽게 생각을 했다. 그래서 지금 그 모델 3를 주문했던 분들이 지금 계속 차를 못 받고 있죠.
아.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제 어마어마하게 어긋나기 시작을 해서 그게 이제 테슬라의 장래에서 이게 큰 자동차 회사가 되려면 대중적인 상품을 해서 시장을 확대해야 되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첫 중산층이 살 수 있는 전기차, 그거의 첫 모델이었는데 그 첫 생산이 많이 지연이 되면서 테슬라의 적자가 상당히 심하게 누적이 됐고 그것 때문에 테슬라 부도나는 거 아니냐 뭐 그랬고요.
예. 아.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얘기도.
사실은 4월 1일 날 만우절 날 앨런 머스크 자체가 트위터에다가 미안하다, 테슬라 부도났다, 어쩔 수 없다, 죄송하다 이렇게 본인이 <laughs> 만우절 날 그 조크로 그런 SNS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부도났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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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부도가 이런 적자 나는 기업이 꽤나 많아요. 그래도 이런 새로운 회사들.
예, 이제 그 앨론 머스크 하는 사업이 많은데 이제 다들 스타트업을 해가지고 1, 2년 만에 흑자로 전환되는 회사는 거의 없어요.
예. 예. 어.
사실은 작은 뭐 구멍가게야 바로 뭐 이렇게 되지만, 예, 그래서 이 큰 혁신 기업들은 당장 흑자보다는 세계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자기 위치를 잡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그렇죠. 투입률이 작으니까. <laughs> 예. 음. 네네네.
그래야 이제 그 다음에 큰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
예.
하다못해 그 닷컴 시절에 최초로 돈을 벌기 시작을 했고, 우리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생각하는 아마존도 첫 7년 동안 적자였어요. 예, 예.
아, 그거 뭐 어마어마하게 적자 났겠네.
예, 그럼요.
7년이면.
적자를 내면서 고객을 확보하고 그래야 나중에 이제 돈을 버니까요. 그래서 이 앨런 머스크 하는 사업이라는 게 대부분은 대중성이 없는 사업들이잖아요.
어.
그죠?
네네.
예, 그래서 이 흑자가 나는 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일부 저기 월스트리트에서는 앨런 머스크가 희대의 사기꾼이다 뭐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사람도 있죠. 그 중에 이제 그 스페이스엑스 그거는 이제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안 그래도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스페이스엑스 아, 제프 베조스도 지금 우주 여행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고.
예.
제프 베조스는 블루오리진, 앨런 머스크는 스페이스X인데 앨런 머스크가 왜 스페이스X에 대해서 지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건가요? 이게 그냥 우주 여행을 가고 싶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예, 근데 이제 사람들, 그러니까 새로운 사업이라는 게 뭔가요? 본질적으로 사람들이 원하고 있는데 못하는 거를 해결해주면 그게 새로운 시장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그래서 사람들의 그 전에 없던 새로운 욕망이 뭐냐, 아니면 욕망은 알고 있었는데 그 욕망을 채워줄 수 있는 상품이나 서비스가 없으면 그거를 해주면 그게 이제 시장이 되는 거죠.
네, 네, 네네,
그 자동차도 마찬가지였어요. 초기에는 그 자동차도 아주 극소수의 그 부자들만 탈 수 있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뭐 자동차 역사를 보면 아주 희한한 게 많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영국에서 다른 사람들은 다 마차 타고 다니잖아요.
예.
그래서 자동차가 가끔 이제 부자들이 우리 저 요즘도 비싼 스포츠카 가지고 광란에 질주하면서 사회 문제 일으키는 것처럼 그 당시에 마차가 다 다니는데 당시에 차들은 뭐 어마어마하게 시끄러웠거든요.
예. 네.
요즘 같지 않고 거기 경적을 울리고 오면 말들이 놀래서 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막 다치잖아요.
아, 예.
그래서 영국에 이제 그 소위 빨간
적기조례라고 하죠. 예. 빨간 깃발 들고.
빨간 깃발 조례를 만들어서 런던 안에서 탈 때는 시속 5마일 이상 가면 안 되고 교외에서 할 때는 15마일 이상 가면 안 되고 차 앞에 깃발 드는 사람을 세 번째 마부라고 그랬어요.
예. 빨간 깃발. 예. 앞에 깃발 흔들면서. 네.
<laughs> 이제 운전수가 있고 옛날 차는 꼭 운전수 있고 옆에 조수가 있었거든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서드 드라이버가라고 그래가지고 깃발 드는 사람이 앞에서 뒤에 자동차가 온다고 소리를 지르면서 가라고 그랬거든요.
어.
그러니까 깃발 들고 사람이 뛰는 속도보다 빨리 달릴 수가 없는 거죠.
음.
그것 때문에. 그럴 정도로 희귀한 소수만 타는 거였고, 그 이제 그런데 포드 자동차가 그 가격을 당시에 자동차 생산 가격의 5분의 1, 6분의 1 가격으로 낮춰서 예, 모델 T라는 걸 내놓으면서 중산층이 쓰게 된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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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후려쳤다고 얘기하죠. <laughs> 예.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이렇게 우주 여행은 뭐 우리 어렸을 때 누구나 꿈꾸는 거잖아요.
네네.
그죠?
<laughs> 그림을 그리죠, 항상.
이렇게 예, 그리고 사실은 우리 꿈은 달나라 정도가 아니죠. 그죠?
예.
은하계를 막 다니고 갤럭시를 다 다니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데, 예.
참 요즘 영화들이 다 그렇잖아요.
예, 그런데 우리는 그 모든 사람이 꿈꾸는 그 꿈에 대해서 아무도 못 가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어떤 기술들은 그렇게 생각만큼 빨리 가격을 못 낮추는 기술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대표적인 게 우주선이에요.
어. 아.
그래서 제가 기술 역사나 기술의 변화를 강의할 때 이 우주선 이야기 사실 많이 합니다.
어.
제가 초등학교, 요즘 말하면 초등학교, 저희 다닐 때는 국민학교 2학년 때 아폴로 11호가 그 달나라에 착륙을 첫 성공을 했어요.
네. 네네. 거의 40년, 아, 50년인가요?
그게 69년입니다. 69년. 69년이니까
예. 1969년, 50년, 네.
9년이니까 예, 50년이 지났잖아요.
50, 49년이네요.
그런데
<laughs>
아무도 지금 그 다음에 뭐 한 몇 번 더 가고는 지금 여기는 간두고
네.
지구의 대기권 바로 밖에 있는 우주정거장, 거기도 우리나라 사람 중에는 이소연 우주인 한 명 갔다 온 거잖아요.
예. <laughs> 예.
그죠? 한 명 갔다 오고 사회적 논란이 많죠.
예.
그래서 모든 사람의 꿈이 있는데 이 꿈을 실현시켜주면 새로운 블루오션이죠. 그죠?
아.
그래서 앨런 머스크는 자기가 그거를 가격을 확 낮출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다고 믿고 지금 도전을 했고요.
어. 예. 근데 이 생각 외로 테슬라는 적자인데 스페이스X는 왜 흑자예요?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이 달러 우리 일반인들의 우주 여행은
네.
아직도 멀었는데 이 수요의 한 70%가 국방 수요입니다.
네.
국방 수요고요.
아.
통신회사들이 많이 이렇게 뭐냐면 위성을 띄워주는 거예요.
아. 예.
근데 이제 그래서 이 팔콘이라고 하는 이 우주선하고 발사대를 여기가 가지고 있는데,
예. 예. 네네.
이 스페이스엑스 우리가 우주선의 제일 문제는 가면서 우주선을 다 버리잖아요.
네네.
예, 한번 버리고 최종 돌아오는 거 해가지고 바다에 떨어져가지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수익이 안 나죠.
근데 이제 우리 그래서 그 하나 그 우주선을 만드는 비용도 그런데 한 번 쓰고 나면 다 버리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데 이 다시 우주선을 회수해서 재사용할 수 있는 기술을 지금 개발한 거예요.
네네. 아, 아,
그래서 기존의 정부가 이런 또는 나사가 중심으로 휴스턴에서 발사하고 했던 거의 우주선이나 이런 것들이 위성을 올리려면 그 올리고 그러는 거에 대해서 이 앨런 머스크나 최근에 이제 베조스 뭐 이렇게 경쟁 회사들은 전에보다 훨씬 싼 가격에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저기 산업용 군사용하고 산업용으로
예, 예. 아, 예. 예,
위성을 띄우는 시장이 엄청 커요.
예.
지금 뭐 통신이 새로 나올 때마다 위성이 무지많이 뜨잖아요.
그죠.
군사용 위성이나 그 수요가 큰 데다가, 예, 그 다음에 이제 우주선에 정거장에 고장이 나고 이러면 가서 수리하려고 그러면 부품을 가지고 가야 되고 사람을 실어 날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내비게이션도 다 위성이죠. 예. 네네. 또, 그리고 식량도 실어 날라야 되고.
예, 그래서 예, 그런 거를 싸게 공급해 주기 때문에 여기에 그래서 그 발사 예약권들이요.
아, 예.
그게 뭐 앞으로 한 5년치가 이렇게 쭉 예약돼 있는데 그 매출 성장률이 한 30% 40%씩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이구. 야.
그래서 이 회사는 지금 돈을 잘 버는 그런 회사입니다.
음. 지난번에 보니까 이게 뭐 아까 지금 팔콘 얘기를 하셨는데 발사대가 이름이 팔콘이고요.
예, 예.
우주선 이름은 드래곤이랍니다.
드래곤이죠.
예.
예, 팔콘하고 드래곤입니다.
이게 발사해가 떨어지면서 발사대에 딱 안착하는 영상을 공개를 했더라고요.
팔콘이 어디서 온 이름인지 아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 스타워즈에 보면 거기 나오는 우주선 이름입니다.
예, 아, 아.
영화에서 딴 거예요. 예, 예.
요즘 스타워즈 또 한 솔로인가 뭐 또 개봉을 하죠. <laughs> 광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영화인데.
아, <laughs> 스타워즈요?
예.
아, 그렇구나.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앨런 머스크는 스페이스X에서 돈 벌고 저기는 적자고 <laughs> 테슬라는 적자고.
그래서 이제 일부는 이게 테슬라가 계속 적자가 나면
네. 네네.
이 스페이스X하고 그 합병을 해야 되지 않냐.
네네. 네.
그런데 이제 뭐 앨런 머스크는 그런 일 없다. 테슬라 잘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laughs> 아, 사실 이런 그래도 이게 우리가 볼 때 우주선을 띄운다라는 건 나사나 할 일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걸 몽상을 현실로 만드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예.
제가 보니까 버진 갤럭틱이라고 하는 게 스페이스 12 티켓 가격이 20만 달러인데 이것도 사람이 많이 몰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사람들이 우주 여행에 대해서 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나 봐요.
저도 뭐 능력이 되면 대기권을 한번 꼭 벗어나보고 지구를 내려다보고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laughs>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우리가 뭐 그 해저 혹시 스킨스쿠버나 뭐 이런 거 해보셨나요? 스노클링이나 좀 해보면, 예, 가서 보시면 바닷속 들여다 보면 이 우리 육지하고 모습이 너무 다르죠.
아, 스노클링은 해봤습니다. 네.
그렇게 많은 고기가 그렇게 화려하게 돌아다니고 있는지.
네.
그래서 이 다들 왜 우주여행한 사람들이 달나라 가면서 암스트롱도 그렇고 그 푸른 우리 행성 이걸 들여다보면서 대단한 감흥을 느끼잖아요.
네, 지구를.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꿈이기 때문에, 예.
네.
근데 이제 그런 개인의 꿈을 실현시켜 주는 데는 되게 오래 걸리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나사가 직접 하는 거에 비해서 비용을 많이 줄여주니까 수요가 분명히 있고요.
네네.
산업용 수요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그래서 거기서 축적되는 기술 개발이 결국은 나중에 우주 여행 비용도 많이 낮출 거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어,
러시아도 그 국가가 만들어 놓은 우주 정거장에 대해서 부자들 모셔다가 이렇게 비싼 돈으로 뭐 몇백억 내고 하면서 몇 명 다녀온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도 우주 정거장까지 가시려면 이렇게 몇백억을 내고 갔다 오면
아마 우리나라에서 했다라면은 이거 부자들을 위한 뭐다 해가지고 또 시위를 하겠죠 앞에서.
그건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만 몽상이 아니고 사실은 조셉 슘페터가 창업가가 누구냐 보면 창업가들의 성공 가능성은 아주 지극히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자본주의가 활력을 받고 계속 그 마르크스가 얘기했던 세상이 아닌 계속 창업가들, 그 기업가들도 망하고 새로운 기업가가 들어오고 기업가들끼리 경쟁하는 걸 보면 정말 아주 작은 거의 그 망상에 가까운 확률에다가 희망을 걸고 대드는 게 창업가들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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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사실은 모든 창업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어떤 대학 학보사가 저한테 정부의 창업 지원 정책에 대해서 의견을 묻는 걸 왔는데 거기에 뭐 우리나라는 창업하면 너무 실패할 확률도 많고 뭐 이런 예, 그래서 창업을 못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창업하지 말아야 돼요. 창업은 늘 실패할 확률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죠. 성공할 확률에 비해서 뭐 실패할 확률이 몇천 배, 몇만 배 되는 게 창업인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보면 혁신형 기업을 창업, 뭐 생계형으로 자영업 만드는 거야. 뭐 얘기가 좀 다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혁신형 창업을 해서 큰 규모의 기업을 만드는 창업은 모든 그 창업가들은 다 몽상가입니다. 이게 꼭 우주를 가겠다는 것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탄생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미국의 이제 나사나 국방성이나 국가가 일으키는 수요가 뭐 미국 외에는 거의 존재하기 어렵죠.
어, <laughs>
그러니까 옛날에 뭐 그 냉전 시대 소련이었다면 또 뭐 거기 수요가 좀 있겠죠.
음,
그래서 그러니까 미국의 창업가들의 행운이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도 이런 가능성이 생겨나고 있으니까 가서 이런 사업을 하고 싶으면 이제 중국 가서 하셔야 돼요. <laughs> 미국에서는 경쟁력이 우리 같이 작은 나라에서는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laughs> 아,
예.
그게 갑자기 생각나는 게 교수님 혹시 예전에 플라이라는 영화 아세요?
모르.
이게 뭐냐면은 어떤 공간 이동 기계를 발명을 했는데 사람이 공간을 이동하는데 그 사이에 파리가 한 마리 들어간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쪽 공간 이동하면서 파리하고 합성이 되는 그런 영상이 영화였는데요.
아.
제가 그게 왜 갑자기 생각나냐면은 사실 이런 어렸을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어떤 공간을 진공 상태로 두고 원래 자기 부상 열차도 그렇지 않습니까? 진공 상태로 두고 쭉 가는데 갑자기 구멍이 쪼매난 게 틀리면은 그쪽으로 공기가 빠져나갈 거 아닙니까? 또 공기가 유입되고 그러면서 이게 뭐 빠져나가면서 폭발을 하는 영화 속에도 그런 장면이 있었잖아요. 이게 제프 베조스 아니 저기 앨런 머스크가 하이퍼루프라고 이 지금 깔아 다 완성이 됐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 시범적으로 짧은 거리인데요.
뉴욕에. 네.
저기 우리 애청자들이 잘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그 회사 내에 꽤 많은데요. 그 병원 같은 데 가면 이쪽 사무실에서 저쪽 사무실로 할 때 이렇게 통 같은 거 넣으면 그 진공관 안에서 쑥 하고 가면서 빨리 전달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압축 공기로 밀어가지고
아, 예.
진공 상태에서 그래서 서류를 이렇게 부서 간에 저거 하고 그럴 때 진공 튜브를 만들어 놓고 압축 공기로 밀어서 하거든요.
어,
근데 그게 뭐 아주 순식간에 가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이론을 적용해서 기차를 왜 파워를 가지고 달리게 하냐. 진공 상태에 떠 있게 하고 그 압축 공기로 밀어 가지고 하면 어마어마하게 빨리 갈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이 지하 터널에서 비행기보다 두세 배 빠른 기차를 만들 수 있다는 아이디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실현되는 거는 시속 7, 800km 정도인 것 같아요. 1200, 1000,
2000km까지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1200km까지.
예, 그리고 이제 1200개 두바이에서 하고 있는 거죠.
네. 네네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시속 1200km면 그 비행기 속도잖아요.
네.
비행기가 한 7, 800km로 말 많이 가니까 비행기 속이 2배 이렇게 되는 거니까.
네, 7, 800km. 네.
그렇게 해서 뭐 워싱턴 DC에서 뉴욕까지를 30분, 그 다음에 LA에서 그 뉴욕, 미국의 대륙을 횡단하는 거를 뭐 시간 반, 2시간으로 하겠다.
네네.
그러면 미국이 이제 그야말로 하루의 생활권이죠. 그러니까 그 우리 뭐 티파니에서 점심을 먹는 것처럼 <laughs> LA 사시는, 저 서부에 사시는 분이 뉴욕에 가서 거기서 브런치 먹고 돌아오겠다.
<laughs> 네. 네.
이런 게 이제 가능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것도 그냥 하나의 실험 상태죠, 지금.
실험이 아니라 이제 실질적으로 그 회사가 있죠.
아,
근데 이거는 아마 이 앨런 머스크가 직접 그 투자하고 관리하는 회사는 아니고 이 아이디어를 받아가지고 다른 회사가 하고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이것도 이게 지금 가만히 보면 이 세 가지가 다 기차를 목소리보다 훨씬 빠른, 그 비행기보다 빠른 걸 만드는 거, 우주를 가는 거, 그 다음에 전기차를 대중화하겠다는 게 다 어떻게 한마디로 보면 다 교통에 관한 기술들이죠.
네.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영역이 달라서 그렇지. 그래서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 하고, 그 앨런 머스크가 손대고 있는 산업이 뭐 5개인가 뭐 7개가 된다 뭐 그러면서,
또 하나 더 있는 게 이게 사람의 인간의 뇌를 직접 연결하겠다 하는 뉴럴링크라고 또 이게 전부 다 상상만 하는 <laughs> 것들인데요.
예, 예. 근데 의외로 이제, 예, 그렇게 아주 뭐 남 생각 안 하는 거, 하는데, 이제 이 거의 창업계의 셀럽이잖아요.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이분이 하면 돈이 모인다는 <laughs> 데서 실현 가능성이 다른 사람하고 다른 거예요.
<laughs>
본인도 돈이 많지만, 예, 그래서
아, 예.
그것도 이제 그거는 이분이 AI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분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 위험성을 AI 때문에 인간인들이 멸망할지도 모른다 이런 걸 가지고 있어서 그 주크버그하고 논쟁을 많이 해요.
어, 예, 예, 네. 아, <laughs>
반대로 이제 주크버그는 AI가 인간을 상당히 도와줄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그 뉴럴링크는 AI를 사람한테 좋게 써야 되고, 그 AI에 대한 규제 또는 유엔 헌장 비슷한 이런 거를 해서 가이드라인을 미리 정하지 않으면 위험한 거다 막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에요.
아, 네, 예,
그래서 뉴럴링크는 이거는 그 비영리
예, 아,
단체입니다.
아,
그래서 이건 아직 회사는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어쨌든 지금 보니까 앨런 머스크도 있지만은 제프 베조스도 뭐 하여튼 여기 사실 제가 네덜란드 갔을 때 이 바스 란스도르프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우리가 뭐 저기 영화였던가요? 저기 마르스 마션 예, 그래가지고 뭐, 예, 돌아오는 그런 영화인데 화성 여행을 해가지고 신청자가 10만 명이랍니다.
모션, 예, 화성인, 예, 예,
사람들 엄청나는데 이런 꿈 같은 얘기를 현실화하는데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 그 화성에 왜 가냐? 여기 앨런 머스크도 화성을 식민지화해야 된다고 믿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예.
왜냐하면 지구가 이제 만약에 뭐 환경 파괴가 되든 뭐 했을 때 이제 다시 가서 살아야 할 때에 딴 데는 너무 머니까 화성은 이제 갈 수 있는 거리니까요.
네. 음.
현재 기술로.
예.
그런데 이제 거기는 지금 대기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대기가 없으면 온도 변화가 뭐 어마어마하게 극심하죠.
예. 예.
밤하고 낮하고. 그래서 첫 번째 갈 일이 뭐냐면 가서 우리 지금 얘기하는 CO2 배출 같은 우리는 지금 기겁하는 그런 저기 거를 잔뜩 배출시켜서 대기를 만들어야 돼요.
<laughs> 대기를 만들어야 됩니까? 예.
만들어 가지고 그 소위 이제 대기를 만들어 놓으면 그게 온난화 차단을 하니까 그 안에서 일정한 온도를 사람이 살 수 있게끔 만들어 놓고 뭐 이런 상상력을 많이 얘기를 합니다.
예. 아,
일부는 그 상상을 하는 것들에 그 끝이 없잖아요.
예.
지금 태양이 이제 갈수록 점점 뜨거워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원래 그 우리 태양 가까이 있던 화성 이런 것도 옛날에는 물이 있고 식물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데 너무 뜨거워지면서 이제 그 다 대기가 날아가 버린 건데, 지구 태양이 점점 힘이 저기 연료가 세게 타버려 가지고 뜨거워지면 우리가 지구도 그렇게 되잖아요.
네네. 어, 예. 음. 네. 어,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더 뒤로 가야죠, <laughs> 이제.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달하고의 위치를 유지하면서 끌고 밖으로 가서 5,000년 단위로 이제 얼마만큼 거리로 태양으로부터 멀리 지구를 옮겨놔야 그러면서도 자전과 공전은 유지를 해야 되잖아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나 뭐 이런 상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laughs> 말도 안 돼.
<laughs>
예. 예, 교수님 오늘 뭐 하여튼 몽상가들의 이 혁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끝도 없을 것 같고요. 사실 몽상가들의 혁신은 다 적자를 만드는 것 같아요. 모든 게.
아니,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모든 혁신 창업은 다 몽상가들이고요.
예.
처음에는 다 적자다라는 거죠.
<laughs> 우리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아이디어를 내고 나중에 흑자로 만드는 거는 규모의 경제도 있고 원가 절감도 해야 되고 그러잖아요.
네. 아, 예.
그래서 원래 창업가가 어느 정도 기반을 만들어 놓으면 그거 잘하는 사람한테로 바톤 터치를 하는 게 큰 기업의 대부분입니다.
아,
왜냐하면 그건 또 다른 기술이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 앨런 머스크가 그 기술이 없는데 대량 생산을 들어갔다라고 하는 게 시장에서 지금 비판인 거예요.
아.
테슬라에서. 예.
그럼 교수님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그 적자를 어떻게 흑자로 만들 것인가, 지금 적자 기업에 대한 얘기들 좀 하는 게 어떨까요, 교수님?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